테크닉이 동반되지 않는데 바닥날의 각도를 많이 넣으면 기울기를 만들지 못하는 경우에는 회전호가 늘어져서 원활한 조작을 못하는 경우도 있어요. 베이스 이 부분이 엣지, 이렇게 해서 이 부분에 0.5도. 그 다음에 사이드는 어떻게 넣느냐, 이렇게 각을 넣죠. 1도 단위로 이렇게 해서 얘를 0.5도 넣고 그 사이드를 1도를 넣었다 그러면 89.5도가 됩니다. 사이드를 2도를 넣고 베이스를 0.5도를 넣으면 사이드를 2도를 넣었다 그러면 기본 90도 개념에서 마이너스 2도, 0.5도를 각을 넣으면 플러스 0.5도, 얘는 88.5도. 그러니까 사이드 엣지의 각도는 마이너스라고 생각하시고 베이스의 각도는 플러스라고 생각하시면, 사이드 엣지의 각도는 보통 1도 단위로 깎는 경우가 많아서 보통 뭐 87도, 86도, 88도 뭐 이렇게 많이 하고, 일반적으로 88도 가장 많이 사용을 하죠. 엣지 끝에서부터 엣지 끝까지가 0도라는 가정하에 요 엣지 부분만 0.5도의 각을 비스듬하게 깎게 되는 거죠. 그렇게 하지 않으면 skidding이 일어나지 않아서 스키를 조작하는데 상당히 뻑뻑한 느낌이 많이 납니다. 어떤 demonstrator나 일부 뭐 레벨 3급 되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가끔 바닥날 각도를 넣지 않는 경우도 있는데, 일반적인 스키어들은 0.5도, 0.75도 또는 1도 이렇게 각도를 넣어주는 걸 권장을 하죠. 좀 recreational skier들 같으면 89도로 하기도 하고, 그 다음에 기문을 탄다거나 serious한 skier들 같은 경우에는 88도를 많이 하고, 데몬급 이상 되면 보통 88도 설정돼서 많이 나오기도 하는데, 바닥날의 각도는 요즘 나오는 스키들이 요즘 0.75도가 많기도 하고, 또 어떤 분들은 0.5도, 어떤 분들은 1도 뭐 이렇게 본인이 원하시는 대로 튜닝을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바닥날의 각도가 많이 들어가면 많이 들어갈수록 기울기를 많이 줘야지 엣지가 걸려요. 여간한 테크닉이 아니면 계속 skidding이 일어나서 엣지가 걸리지 않는 경우가 더러 있어요. 그래서 대회전 스키 같은 경우에 속도가 동반이 되면서 기울기를 많이 주니까 바닥날의 각도를 많이 넣고, 다운힐이나 super G 이런 경우는 더 많이 넣을 수도 있는데, 일반적으로 테크닉이 동반되지 않는데 바닥날의 각도를 많이 넣으면 기울기를 만들지 못하는 경우에는 엣지를 걸지 못해서 회전호가 늘어져서 원활한 조작을 못하는 경우도 있어요. 그 반면에 이제 회전 스키 같은 경우에는 바닥날 각도를 좀 덜 주지요. 1도 미만으로 주는 경우가 대부분 많습니다.